자, 그 법과 사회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여러분들이 그 법과 사회를 그 이미 뭐 목차를 좀 만졌다는 얘기는 내용을 조금 봤다는 얘기니까 아마 복습 개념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지금 이제 그 주제부터 먼저 봅시다. 잠시 주제 좀 먼저 확인을 좀 해요. 출석 공고 내용을 좀 먼저 봐요. 법학과 1학년. 4학년 내용을 보시면 일단 법과 사회를 먼저 보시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학습하는 범위는 1, 2, 3, 5부라 해가지고 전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느린 거 없어요. 예. 저희 그 1, 2, 3, 5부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전범위예요. 어떻게 보면 전범위라고 되어 있는데, 자, 과제명을 먼저 보시면 법사회학의 다양한 패러다임을 정리하셔서 이 패러다임을 정리하는 게 먼저고요. 정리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이 패러다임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선택은 미리 하지 마세요. 선택을 일단은 패러다임 먼저 정리하고 어떤 게 있다는 게 먼저 정리가 되면 <coughs> 그 다음엔 그 뒷부분에 가면은 패러다임에 따라서 이게 현대 한국 입법사에 대한 분석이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현대 한국의 입법사의 분석을 먼저 정리를 해요. 예, 먼저 그쪽에 있는 내용을 먼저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 중에서 이제 패러다임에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게 더 오히려 더 그 선택하는 데 있어가지고 더 효율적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법사회학의 패러다임은 1, 2부에 있고 현대 한국 입법사에 대한 분석은 5부에 있다고 지금 체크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 1부, 2부, 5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작성에 대한 서식하고 제출 방법에 대해서 내용을 보시면, 일단은 교수님은 이제 학습 범위를 전반적으로 이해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책에 있는 법과 사회의 전반적인 내용을 먼저 이해하고 각 장을 연결해서 과제를 작성하라고 돼 있는데, 뭐 연결하는 부분은 특별하게 없어요. 제시한 부분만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형식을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체계를 기본적으로 갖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4 용지 최소 6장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6장 이상만 쓰시면 돼요. 예. 최소 6장이라는 건 6장 이내로 쓰지 말고 반드시 6장 이상으로 쓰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들 교재, 저는 이제 요 자료를 보고 얘기할게요. 교재를 보면 자료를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1장에, 이거는 지금 제 자료는 아닌데 1장에 법사회하고 이제 법사회학이 나오는 거죠. 법학, 사회학, 법사학이 나오죠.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리할 자료가 없어요. 예, 없습니다. 그냥 1장은 넘어가셔도 되고요. 지금 제목을 1부, 2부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1장 넘겨주시고 2장에서 보시면 법사회학에 대한 대상이 나와요. 대상이 나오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내용을 보시는 게 좋아요. 작성하는 내용은 안 들어가더라도 법사회학에 대한 대상이 뭐고 연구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그 내용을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러다임이 나오죠. 바로 3장에. 여러분들 3장, 4장, 5장이 보면은 패러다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패러다임에 대해서 먼저 정리하는데 서론을 먼저 쓰게 돼 있잖아요. 그죠? 서론하고 본론, 결론에서 이 패러다임에 대한 내용은 본론에 들어가요. 본론. 그러면은 서론에 대해서 이 앞에 있는 법학이 뭐고 사회학이 뭐고 법사학이 뭔지 간단하게 서론에서 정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건 정리한 자료니까 여러분들 책의 내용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법과 사회에 대해서 그 관점을, 관계에 대한 거를 역사적, 구조적, 기능적 이러한 관점으로 먼저 분류하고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간단하게 쓰세요. 역사적 관점, 구조적 관점, 기능적 관점이 어떤 건지, 그리고 법사회학이라는 게 어떤 걸 얘기하는 건지. 그래서 보면은 법과 사회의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러면 거기에서 도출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는 학문적인 분야를 얘기하는 게 법사회학이라는 거를 먼저 서론에다가 쓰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써주시고 난 다음에 법학하고 사회학을 어떻게 규율하고 있는지, 그래서 여기서 법학이라는 게 규범학적이고 지시적이고 기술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사회학은 사실학이고 설명제이고 서술적으로 각각에 대한 경제, 정치, 심리, 인류, 역사 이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이제 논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에를리에 대해서 에를리가 법을 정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떻게 정리했다라는 내용을 좀 써주세요. 써주시면 책에 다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요거를 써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법 사회학에 대한 대상과 연구 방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써주세요. 서론에. 서론에 써주시면은 어떻게 써주시냐면 이제 법 원리가 에를리라고 바로 위에 있었죠. 에를리에 대한 법 개념에 대한 내용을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법 사회학에 대한 연구 대상을 우리는 거시적이고 미시적으로 나누는데, 거시적인 거는 법 생존론이고 법 기능론이 있고 법 가정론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서 거시론은 법 생존론이고 법 기능론이고 미시론은 법 가정론이다 해가지고 요걸 분리해주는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연구 방법은 어떻게 할 것이냐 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일반 이론적 연구 방법이 있고 개별 조사적 연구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연구 방법은 이 두 가지로 나누는데 각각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는데, 우리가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법 사회학에 대한 패러다임에 대한 종류가 어떠어떠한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질문을 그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나는 어떠어떠한 패러다임을 선택을 해서 현대 한국사 입법사에 대해서 분석에 대한 것을 논하겠다, 그러니까 설명하겠다라고 서론을 그렇게 마무리 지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본론으로 넘어가가지고 보통 이제 로마책 1, 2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죠. 그러면 2의 본론 해놓고 처음에 이제 패러다임에 이제 첫 번째 나오는 게 1, 문화이론 해가지고 문화이론을 한 장 이상을 써주세요. 그 책에 있는 문화이론을 한 장 이상을 써주시고, 두 번째 넘어가면 구조이론에 대해서 또 한 장 이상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비판이론을 한 장 이상을 써주세요. 그러면 벌써 이 내용이 한 5장 이상은 벌써 된 거예요. 지금 제가 얘기한 게. 자, 다시 이제 패러다임을 봅시다. 문화이론을 보시면 문화이론은 어떤 관점에서 보는 건지 나오죠. 사회학에 대해서 사회를 바라보는 틀, 이게 문화이론이에요. 그래서 통합론이 있고 갈등론이 있고 그 각각에 대한 내용을 좀 써주시고요. 그리고 문화를 관습의 표현으로 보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이거 문화이론에 대한 사례가 있고 거기에 대한 반증과 평가라는 부분도 있죠. 이것도 다 써주세요. 정리해서 다 써주시고, 그리고 어떤 학자가 이러한 이론을 주장했는지 그 학자에 대해서도 반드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구조이론에 들어가면 구조이론도 똑같은 개념이에요. 구조이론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뒤르켐이 나오죠. 뒤르켐은 우리 법학적인 부분 여러 분야의 사회학에 대해서 엄청나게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사회를 구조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구조적인 관점으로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원시 사회와 현대 사회를 구분하고, 이분이 이제 주장하는 내용들이 또 다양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자세하게 나열해 주시고, 그리고 법 체계적으로 불평등한 구조, 요것도 반드시 나열해 주세요. 그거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비판 이론이 들어가는데, 비판 이론은 또 갈등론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 비판 이론이 무엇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18세기에 대한 영국 블랙법이라는 말도 나오는데 이것도 다 표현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데올로기적인 법이고, 그 다음에 비판 이론에 입각해서 어떻게 사회에 전개됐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도 써주시고, 그리고 6장에 대한 뭐 갈등 문제 이런 거는 뭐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논하지 마시고 쭉 넘어가세요. 쭉 넘어가시고 이제 우리가 이제 패러다임까지 끝났습니다. 패러다임 3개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쭉 뒷부분에 넘어가서 어디로 가냐면은 현대 한국의 입법사까지 넘어가세요. 그게 어디냐면은 아마 저는 이제 책을 안 보고 얘기하는 거라서 12장까지 넘어갈 겁니다. 12장, 13장이 돼 있네요. 여러분들 지금 책에 12장인지 13장인지 오는데 책을 넘겨보세요. 넘겨보시면 한국 입법사에 대한 분석이란 말 나옵니다. 이 제목이 나와요. 이걸 정리하시면 돼요. 이걸 정리하시는데, 자, 이제 이게 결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론. 본론이 아니에요. 결론이에요. 결론을 보면, 자, 우리의 한국의 그 입법사에 대한 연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패러다임을 하나를 아직 선택을 안 했죠. 아직 선택을 안 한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서 우리가 한국의 그 입법사, 현대 한국 입법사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주세요. 어떻게 전개됐는지 전개해 주시고, 그리고 14장에 보면은 법사회학에 대한 입법 연구 방법론이 나오죠. 방법론이 나오는데 요것도 쭉 나열해 주세요. 그러면 지금 그 입법의 원칙도 나오고 쭉 나왔죠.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문제가 발생되고 있는지 해서 그 패러다임의 하나를 여기에다가 대입시켜 주시면 돼요. 대입시켜 주면은 얘기는 이제 그 결론이 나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패러다임에 여기서 패러다임의 그 본인이 생각하는 패러다임을 하나를 선택할 수도 있고 여러 개 그 종합적인 걸 다 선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하기에는 너무 부족해요. 패러다임 자체가. 그러니까 그 앞에 있는 패러다임을 정리해주고 한국의 현대 한국의 입법사에 대한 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석하는 설명할 때 각각에 대해서 대입만 시켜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정리는 한 장 한 장만 조금 넘기면 될 것 같아요. 결론 내리는 것만. 네, 그렇게 해서 이 과제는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그 서론, 본론, 결론의 얘기가 이제 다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여기 나중에도 들어온 분이 계시네요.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서론, 본론, 결론에 대한 정리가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 제목을 정리한 분도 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좀 물어볼게요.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제목은 지금 어떻게 달고 계시나요? 지금 제목은 좀 다셨죠? 법과사의 제목. 서론, 본론, 결론에서 서론은 앞에 있는 정의를 먼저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서론의 마지막 부분에, 뒷부분에 가가지고 내가 정리하는 부분에서 법사회학에 대한 패러다임이 어떠어떠한 게 있고, 그리고 내가 요번에 주제를 현대 한국사에 대한 입법사에 대한 분석을 어떻게 전개하겠다라고 마무리 지어놓고, 그 다음에 본론은 넘어가면 돼요. 그럼 본론은 아까도 이제 패러다임 3개였잖아요. 그죠? 3개를 한 장 이상씩만 정리해 주세요. 예, 1, 2, 3 해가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결론은 여기에 현대 한국의 입법사에 대한 분석이라는 게 결론이에요. 사실은. 그걸 결론이란 제목을 그렇게 달고 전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입법사라는 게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한국의 입법사는 어떻게 진행되었다 라고 결론 내려주면은 그 앞에 있는 패러다임하고 같이 매칭이 된단 말이죠. 예, 여기까지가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을 먼저 해주세요. 네? 궁금한 거 질문해 주세요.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 인사 좀 해주실래요? 누가 누가 들어와 있는 거죠, 지금? 나중에 들어오신 분 게시판에다가 지금 인사 좀 남겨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언제 들어오셨어요? 장현님 언제 들어오셨어요? 중간에 들어오셨나요? 처음부터 들어와 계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확인 좀 할게요. 제가 지금 설명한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만 1번이라고 좀 남겨주세요. 제 얘기가 이해가 안 되신 분만. 아니, 그러지 마세요. 따로 하지 마시고, 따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세요. 1부, 2부, 5부는 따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서론이라는 거는 지금 내가 이 주제를 어떻게 전개해 나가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먼저 법학하고 사회하고 법사회학이라는 개념을 먼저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 여기서 패러다임, 그러니까 그 패러다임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법사회학을 어떻게 연구를 하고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떤 방법으로 논하는지 그거를 서론에다가 써주셔야 돼요. 그게 1장, 2장 여기에 있죠. 1장, 2장, 3장인가요? 1장, 2장, 3장 정도의 그 내용을 정리해서 써주시고, 그리고 이제 서론의 뒷부분에다가 패러다임이 어떠어떠한 종류가 있고, 그리고 내가 결론 내리려고 하는 거 있죠. 현대 한국사회 입법사에 대한 분석, 이 분석을 진행을 하겠다. 이제부터 설명을 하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본론으로 넘어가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서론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본론. 그래, 본론은 이제 패러다임에 대한 종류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결론은 지금 여기처럼 현대 한국의 입법사의 분석. 요렇게 결론 제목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되죠. 정리해주면 되죠. 예, 그러니까 1부, 2부, 5부를 따로 할 필요는 없어요. 따로 하면은 지금 교수님이 원하는 거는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세요. 여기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각 장을 연결하여 과제문을 작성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따로따로 전개해 가면 안 돼요. 이거를 연결해 가면서 가야 되는데, 연결해서. 나눈다면 그렇죠. 나눈다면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그 대신에 그 전개해 가는 과정은 좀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앞에 서론하고 본론하고 결론이 그냥 생뚱맞게 이렇게 딱딱딱 떨어지는 식으로 가지 말고, 내가 서론에서는 이러이러한 것이 기초 자료가 있고 그 자료에서 패러다임에 대해서 본문에다가 내가 설명을 하겠고, 그리고 어떻게 결론을 내리겠다라고 서론에다가 표시해주고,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패러다임에 대해서 이제 그 본론에다 써주시고, 그 다음에 결론에다가는 지금 그 마무리 이제 현대 한국의 입법사에 대한 분석 이렇게 해서 이제 결론을 내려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결론에 입법사라는 게 나왔잖아요. 입법사를 거기다 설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입법사를 잠깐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한국의 입법사를 설명해 주는 게 좋습니다. 질문이 있는 거 질문해 주세요. 자, 이해가 안 되는 분만 좀 글 좀 남겨주실래요? 이해를 못 하신 분들만. 게시판에다 글 좀 남겨주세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늦게 들어왔는데 바로 이해하셨네? 예, 오케이. 좋습니다. 다른 분들 질문 없죠? 그러면 사회보장법으로 넘어갈까요?